아, 안되겠네. 이거 학군이가 오늘 좀 예민해서 애가 평소보다 조금 신경질을 내거든요. 예, 기강 잡겠습니다. 원조가 뭔지 보여주겠다. 학군이보다 내가 나이는 많지만 원조가 뭔지 보여주겠다. 야, 방식은 우선 분수대로 와봐. 아무거나. 분수대에서 뒤돌아서 대기. 야, 꺼져. 뭐 잠만이야 씨발. 이 새끼 이거 뭘 늦어 씨발. 아, 이 새끼 피지컬 딸려가지고 이거 어? 개처 맞았죠? 아이고, 아무것도 못하죠? 씨발, 좆됐다. 잠깐만. 야, 잠만. 잠깐만. 잠깐만.
Eine unserer Ketten ist zerstört. Wir sitzen fest. Kette wieder funktionstüchtig, los geht's.
새끼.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뭐 씨발, 뭐 주포 흡수 씨발, 주포 흡수. 주포 흡수. 아씨, 이 새끼 이거. 야, 578 억간데? 578. 야, 이 씨발. 야, 민댐 599 뭐야? 민댐 더블 민댐 씨발 개돌았네 게임 진짜 이거. 야, 딱 대이 씨발 나가. <laughs> 포탑 돌려 빨리 임마. 어? 야, 기강 잡았다. 다시 소대하러 갑시다. 족밥이었네 합군이 이거. 자, 이겼고요 제가. 예, 기강 잡았습니다.
이제 다시 착해진 합군이로 돌아오고 소대하러 가자. 마우스 대 마우스는 이게 실력도 실력인데 이게 억가가 있어요. 마우스 대 마우스 싸우는 거는 이게. 이게 <laughs> 마우스 대 마우스는 이게 서로 관통이 딸려가지고 이 억가가 있단 말이야 이게. 아씨, 해보자. 그냥 35, 4, 3, 2, 1, 0. 아 씨발 탄약고. 이 새끼 선에 왜 이렇게, 너 이 새끼 회전 받고 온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야! 야 개씨발 게임 씨발. 야 이건 야! 아 장난하냐 이거? 씨발. 야 <laughs> 개씨발 장난하냐고! 아 씨발. 야 탄약고 두 번 씨발. 아 씨. 아, 이 새끼 회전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이씨. 아, 개역가야 진짜 이거. 아씨 망했다 이거 씨발. 이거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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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탄약고 빨리 씨발 술 좀. 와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아 이 새끼 회전이야 이거. 선이 왜 이렇게 빨라 이거. 한풍 아니면 회전인데 이거.
뭐요, 뭐. 나가, 이 새끼야. 어? 야, 탄약고 나가도 이긴다, 애송이. 씨. 학구나, 이건 영상 봐라. 네가 지는 게 말이 안 되는 판이었다, 이거는. 여러분, 이게 바로 12년 전통의 원조 일선 슈니커입니다. 어? 합군이 잘하죠. 나보다 승률도 높고 잘하는데 1대1 맞짱 뜨면 내가 이겨. 오케이, 네가 이겼다. 오케이. 근데 한 판, 야, 방금 근데 나 탄약고 <laughs> 나가 있던 거 아냐? <laughs> 네가 쏜 거 초탄에 탄약고 나가고 차탄에 또 나가. 근데 네가 지. <laughs> 아, 개웃겼네 게임 진짜.
Auf geht's!
드시, 아무튼 다 물어. 부하 주제. 아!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야, 선빵 쳤죠? <laughs> 아, 야!
Kommandant verwundet. Richtschütze ausgefallen.
왜 포수랑
Wir feuern blind.
같이 나가 전차장이랑 이 미친 게임이 이걸 돌았네 이것도. 아니 씨발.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아 씨발. 아!
Mal angekratzt.
아, 억까 존나 당해 씨발. 안돼.
Richtschütze ausgefallen.
아, 야!
Wir feuern blind.
야, 이 씨발. <laughs> 야, 씨.
Fahrzeug zerstört.
야, 이건 무효다 진짜. 야, 이거.